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래산업과 잡월드 운영팀장 김선수.
이주연 주무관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팀장님을 인터뷰해서 저희 잡월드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정말요?
네. <laughs> 그동안에 가장 힘드셨던 거, 가장 기뻤던 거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모르겠네.
<laughs>
순천만 잡월드는 이천십육 년 고용노동부로부터 호남권 직업체험센터로 선정이 돼서 작업을 하게 되었어요.
가장 자랑하고 싶은 건 어떤 거가 있으세요?
어린이 체험관과 청소년 체험관이 있어요. 어린이 체험관 같은 경우에는 오 세부터 십 세까지 해당이 되는데 재미, 놀이, 흥미 위주로 체험관들이 구성이 돼 있어서 자연스럽게 체험을 할 수 있는 구조고요. 청소년 체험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전문적인 지금 현재 뜨고 있는 유망 직업들 있잖아요. 웹툰이라든지 콘텐츠 크리에이터, 셰프 같은 그런 유망 직업을 체험할 수 있고요. 사 차 산업 기술이 지금 뜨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관련 직업들을 체험할 수 있어서 다양한 직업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두루미 놀이터라고 해서요. 오 세 이하의 영아들이 왔었을 때 놀 수 있는 놀이터고요. 두루미 모형이 있는데 먹이를 주듯이 공을 던지면 밑으로 나오는 체험을 할 수 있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저희 순천의 대표적인 순천만 습지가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저희 순천만 습지를 재현해 놓은 곳이고, 그냥 습지의 재현뿐만 아니라 여러 야생동물들을 관찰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발자국부터 해가지고 동물의 배설물들도 있고, 그런데 그런 배설물들을 채취해서 야생동물 구조센터로 가시면 다친 동물들을 진료하고 진단하고, 그래서 실제로 엑스레이 촬영까지 가능한 공간이 이곳 야생동물 구조센터입니다. 소방 체험을 하는 곳인데요. 일일구 체험관 안에서 학생들이 교육을 받고 복장을 착용한 다음에 소방 카트를 타고 출동을 해서 불을 끄는 거고요. 실제로 이렇게 물이 나옵니다. 열심히 불을 꺼주시면 영상 조작을 통해서 불이 꺼지는 것까지 연출되는 공간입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중학생은 다양한 직업 체험을 통해서 진로를 모색할 수 있는 자유학년제라는 게 생겼어요. 직업 체험에 대한 중요성이 부각되었었는데요. 이런 시설들이 수도권이나 서울이나 집중돼 있어요. 순천만 잡월드가 생기면서 멀리 가지 않아도 우리 지역에서도 그런 다양한 직업 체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셔서 여기서 재밌는 체험도 하시고 소비도 많이 하시고 순천의 발전에도 기여해 주시고 순천이 교육도시로서의 명성을 가져갈 수 있게 순천만 잡월드도 잘 성장시킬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시월 십육일 개장하면
많이 놀러 오세요. 감사합니다. 짧게 찍으신다면서요?
음.
<laughs>
<laughs>